네, 이번 시간에는 정사각형의 뜻과 성질에서요, 두 번째 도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디와 에이이의 길이가 같고 사, 각 에이디이가 육십오 도일 때 각 에이비이의 크기를 구하시오 했습니다. 자, 우선 정사각형이라고 했어요. 그리고 에이디와 에이이의 길이가 같다고 요 그림에는 표시가 돼 있네요. 그죠? 음, 그러면 삼각형 에이디이는 이등변 삼각형이고요. 자, 밑에 있는 사각형이요. 에이비씨디 정사각형이에요. 자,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같아요. 그런데 에이디가 지금 요렇게 두 줄로 표시되어 있으니까 선생님도 요렇게 나머지를 다 이렇게 해놔도 되죠. 그죠? 네 변의 길이 같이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요. 그러면은 요거, 자, 여기 보시면 이등변 삼각형 두 개가 보이실까요? 우선은 얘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그죠? 얘가 육십오 도인 거 보이실 거예요. 육십오 도요. 그럼 요 각 구할 수 있겠네요. 백팔십에서 육십오 도 두 개 빼면 되는 거죠. 네, 얘는 오십 도예요. 자, 밑에 있는 사각형 정사각형. 그러니까 네 변의 길이가 같고 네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는 구십 도가 되는 거죠. 그죠? 자, 또 하나 이등변 삼각형 보이실 거예요. 얘요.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죠. 그죠? 그럼 우리 문제에서 물어본 요 각 구할 수 있겠네요. 왜냐하면 요 각의 크기를 이 각의 크기를 알 수 있잖아요. 얘 지금 네, 백사십 도입니다. 그러면 백팔십에서 백사십을 빼서 나누기 이 하면 되잖아요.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각 에이비이의 크기는 몇 도예요? 네, 이십 도입니다.